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하버드 행복 명강의 마음의 속도를 늦춰라 제3부 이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부터 나를 믿어야 남도 나를 믿어준다. 자신을 믿는 사람은 어디서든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태도로 삶을 대하며 자신만의 빛을 발한다. 자존감을 높일 사람도 자신감을 꺾을 사람도 결국은 자신뿐이다. 남이 자신을 믿어주기 전에 스스로 자신을 믿어라. 나 자신의 나를 믿어야 남도 나를 믿어준다. 결국은 다른 사람이 나를 믿어주기 전에 스스로 나 자신을 믿어야 되는데요. 그러면 돌이켜 생각하면 내 자신이 나를 믿을 수 있는가? 믿는 사람도 있고 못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믿는 사람은 왜 자신을 믿을 수 있냐면 자신의 약속을 지킨 사람이죠. 자기 자신의 신념, 가치관, 조그만한 계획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켰기 때문에 본인을 믿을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본인과의 약속을 지키지도 않고 본인과의 가치관, 철학과 다른 행동을 계속하면 자신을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자신을 결국 믿는다는 것은 그만큼 나와의 약속을 지켰다는 뜻이에요. 나의 삶에서 나의 어떤 모든 약속을 지킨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한 말은 설득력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러나 항상 거짓말하고 약속을 지키지도 않고 그 사람은 자신을 믿지 못하죠. 그리고 고스란히 다른 사람도 자신을 못 믿게 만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도 행복할 권리가 있다. 누구나 행복해질 수 있다. 지금부터 행복해질 권리를 마음껏 사용하라. 행복을 선택할 수도 불행을 선택할 수도 모두 누구한테 있다? 나에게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가진 그 행복을 선택할 권리를 마음껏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남을 부러워할 때 누군가는 나를 부러워한다. 비교와 부러움은 인간의 공통된 심리이다. 그래서 자신이 가진 것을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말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갖지 못한 것을 탐냅니다. 우리는 이미 귀중한 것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네. 다만 가지고 있을 때는 모르다가 잃어버리고 나서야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될 뿐이지. 우리가 갖지 못한 것은 행복이 아니라 행복을 발견하는 눈이다. 저도 최근에 다리가 다쳐가지고 기부스를 했습니다. 그래서 걸을 수 있다는 게 참 행복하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걸을 수 있을 때는 모르다가 그걸 잃어버렸을 때 그게 소중하고 행복한 것을 깨닫는 것뿐이죠. 그래서 우리가 갖지 못한 것은 뭐냐면 이 행복이 아니라 행복을 발견할 수 있는 눈, 이 눈을 발견하는 게 중요하다 이겁니다. 행복한 가정은 전부 비슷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각각 제각각의 이유로 불행하다. 사람이 사는 모습은 엇비슷합니다. 그럼에도 불행하다고 느끼는 이가 많은 까닭은 자신이 불행만 크게 확대해서 보기 때문입니다. 내가 남을 부러워하는 만큼 누군가는 나를 부러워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를 죽이는 비교 말고 나를 살리는 비교를 하라. 펑펑 쓸 만큼 풍족하지는 않아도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고 호화로운 아파트는 아니더라도 바람을 피할 따뜻할 집이 있다면 당신은 이미 행복한 사람입니다. 가끔 짜증나고 힘들어도 가족 모두가 별탈 없이 함께하고 있다면 더욱 감사해야 합니다. 누군가는 지금 사랑하는 이를 잃고 슬픔에 잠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만 보면 참 저는 행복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신을 죽이는 비교 말고 자신을 살리는 비교를 하라. 맹목적인 비교라는 색안경을 버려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들보다 못하다는 것을 느끼면서 삶의 모든 즐거움을 무시한 채 오로지 그 간극에 집착하며 자기 몸을 돌보지 않고 괴롭힌다. 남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남들이 부러워한 사람이 되기 위해 모든 것을 투자한다. 그러다가 나이가 들고 건강과 가족을 잃고 난 다음 뒤에야 비로소 건강이 최고의 복이고 가정이야말로 마땅히 아껴야 할 피난처, 마음의 피난처이며 진실한 우정이야말로 끝까지 믿고 기댈 수 있는 나무임을 깨닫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인생이라는 경주에 와 있습니다. 그 경주에서 항상 타인을 보게 되죠. 그리고 자신이 가지 못한 것에 대한 타인의 시선을 통해서 더 큰 집, 더 좋은 직장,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자기의 몸을 돌보지 않고 괴롭힙니다. 열심히 살아야 하죠. 그래서 병 걸리고 스트레스 받고 나이가 들어서 건강과 가족을 잃고 난 다음에 어떻게 돼요? 후회하죠. 남이 아닌 과거의 나와 마주하라. 오프라는 마약에 손을 댔고 성폭행을 당했으며 어린 나이에 출산을 했을 뿐만 아니라 자식이 얼마 살지 못하고 죽는 모습까지 보았습니다. 그리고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공부해 대학에 갔습니다. 대학 졸업 후 방송국에서 진행자로 일했는데 얼마 안 돼 얼굴도 못생기고 방송에서 객관적이고 냉철한 태도를 유지하지 못한다고 해고가 되었습니다. 30살이 되던 해 그녀는 커리어의 방향을 뉴스가 아닌 대담 프로그램으로 돌렸습니다. 타인의 마음을 공감하고 이해하는 자신의 특성을 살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대단한 토크쇼 진행자가 됐죠. 헤밍웨이는 남보다 뛰어난 것은 자랑거리가 되지 못한다. 진정한 자랑거리는 과거의 자신보다 뛰어난 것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비교하지 말고 과거의 나, 어제의 나와 비교해라 이거죠. 감사하면 복이 온다. 행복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다. 그리고 건강, 진심을 다할 수 있는 일, 자신을 깊이 사랑하는 배우자를 만나는 것이다. 감사는 표현할 때 진짜 감사가 된다. 표현을 해야 돼요. 고맙다고. 그때 어떻게 된다? 진짜 감사가 됩니다. 감사하다고 말하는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이기도 하다. 비관주의자의 눈에는 항상 모자란 점만 보이고 낙관주의자 눈에는 늘 긍정적인 면만 보입니다.
항상 사람은 두 가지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비관주의자 눈에는 항상 그 사람의 단점만 보고 낙관주의자 눈에는 늘 긍정적인 면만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무탈한 하루에 감사하라. 잃어버리기 전에는 진짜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는 것들이 많다. 건강, 그리고 아무 일 없이 조용히 지나가는 하루가 그렇다. 대개 우리는 행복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행복을 발견하지 못해서 불행하다. 무탈한 하루에 감사하라. 오늘 하루가 아무 일이 없고 루틴, 평안한 일인데 그게 감사하라 이겁니다. 우리는 행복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행복을 발견하지 못해서 불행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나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스스로 잠깐 멈춰서서 행복을 발견하는, 내가 얼마나 행복한가 발견하는 눈을 깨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사소한 행복이 진짜 행복이다. 행복이란 자기 침대에서 자고 부모님이 해주신 밥을 먹으며 배우자의 다정한 말을 듣고 자녀들과 어울려 놀 수 있는 것이 진짜 행복이다. 그 사람 뇌는 행복, 어떻게 보면 행복 10짜리 행복이 있고 1짜리 행복이 있어요. 그러나 이 10짜리 행복을 하나 얻는 것보다 1짜리 행복을 10개 얻는 것이 굉장히 행복하다고 뇌가 이렇게 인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소한 행복을 찾아야 돼요. 사소한 행복을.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행복을 느끼는 것은 자전거를 최근에 타서 자전거로 출퇴근하거든요. 굉장히 재밌어요. 그 다음에 수영장 가는 거 굉장히 행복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유튜브 하는 것도 굉장히 행복해요. 유튜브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자전거 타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거. 그 다음에 요즘은 점심때 지금 햇반에다가 시장에서 반찬을 사서 먹고 있거든요. 기존에는 이제 직원이 있었을 때는 같이 먹었지만 직원이 없다 보니까 저 혼자 저 베란다에, 그 사무실 베란다에 앉아서 그 무등산이 바로 보이는, 무등산이 보이는 그곳에서 점심을 햇반 돌려서 시장에서 사온 반찬으로 먹는 그 행복이 굉장히 행복해요, 저는.
그래서 이 사소한 행복을 어떻게 해라? 많이 늘려라 이겁니다. 그러면 정말로 행복해진다 이거죠. 진정한 행복의 정수, 나눔. 하버드 대학 행복학 강의에서는 나눔의 중요성을 특별히 강조한다. 나눔이 없으면 어떠한 감정이든 메마르게 되며 어떠한 재물도 결국 그 가치를 잃게 된다고 가르친다. 성공은 다른 사람과 나눌 때 비로소 의미를 갖고 기쁨 또한 함께 공유할 때 오래도록 지속될 수 있다. 삶 속에서 나눔을 실천하라. 나눔을 실천하라. 나눔을 실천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사람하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같이 기쁠 때는 함께 즐거워지고 슬플 때는 함께 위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나눔을 실천하라. 그게 생각나는데 그 하버드 대학교에서 장수를 연구했어요. 장수, 가장 오래 사는 사람들을 연구해서 논문을 통해서 발표를 했는데 어떤 사람들이 가장 오래 사냐면 그 공동체 안에서 같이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가족에서든 친구가 많은 사람, 가족이 이렇게 있으면서 그렇게 자기의 감정을 교류하고 자신의 생각을 나누는 사람, 그런 사람이 굉장히 오래 산다고 발표했어요. 반대로 이 친구가 없거나 가족이 없거나 이런 사람들은 빨리 죽는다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결국은 행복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함께, 네, 사람은 어차피 이제 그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는 살 수가 없습니다. 혼자는 살 수 없기 때문에 항상 다른 사람과 소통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나누는 게 중요하다. 나누는 게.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자신의 생각을 나누고 자기가 다른 사람한테 도와줄 게 있으면 도와줘야 된다.
라고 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삶 속에서 여러분의 생각 또는 여러분의 능력, 여러분의 재능을 나누는 하루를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